네, 아까 아빠가 들어오셔서 영상을 껐습니다. 네, 이렇게 생모라가 부족한 것 같아요. 좀 더 넣겠습니다. <gasps> 다시 넣고 넣고. 아, 또 많이 넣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좀 더. 네. 이제 생물에 닫고 섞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릇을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충분히 섞고 이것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집게로 만들고 말고 면봉으로 한번, 네, 덤으로 준 면봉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빨간색도 섞였거든요. 조금만 떼서 이 정도 떼서 동그랗게 말고 네, 동그랗게 이렇게 해서 면봉, 이 뾰족한 면봉으로 하나하나씩 꽂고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네, 이렇게 그릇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넣고, 네, 이제 그릇 만들기를 다 마쳤습니다. 비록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게 사포가 있거든요. 나중에 그릇을 완성시키면 이렇게 동그랗게 다듬는 거. 네, 이렇게 동그랗게 다듬는 거니까 사포는 꼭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매끈하게 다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릇이 완성되었고요. 네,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